여러분 안녕하세요. 웃으면서 살자 호호 인생입니다. 오늘은 한 어머니의 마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엄마, 난 결혼 생각 없어. 그냥 혼자 살래. 이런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말문이 막히지 않으셨나요? 저는 수도권에 사는 64세 김영자입니다. 마흔의 남편을 지병으로 잃고 그 뒤로 딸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가게에서 새벽부터 밤까지 일해번 돈을 모아 딸을 서울에 있는 4년제 대학에 보냈습니다. 졸업 후엔 대기업에 취직했고 지금은 안정적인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제겐 감사한 일이었지요. 그런데 세월이 흐를수록 마음 한구석에 딸에 대한 걱정이 커졌습니다. 20대에는 공부와 취업 때문에 연애를 못했고 30대에는 몇 번 만나는 듯 했지만 금세 끝나더니 어느새 40을 넘긴 지금까지 혼자입니다. 저는 차마 직접 묻지 못했습니다. 결혼 안 하니? 라는 말이 혹시 아이의 어깨를 더 무겁게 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저 속으로만 끙끙 앓았습니다. 그러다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나갔습니다. 친구들은 손주 자랑, 사위 자랑을 쉴 새 없이 이어갔습니다. 우리 사위가 명절에 선물 사왔지 뭐야? 손주가 영어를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웃기만 했습니다. 대화 속에서 제 딸 이야기를 꺼내려다 목이 메어 도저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길 버스 창밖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다른 집은 다 손주 자랑인데 나는 왜 한마디도 못하나? 집에 돌아와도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밥상을 차려놓고 딸을 기다리다 보면 문득 제 손끝이 허전했습니다. 이 집의 웃음소리가 줄어든 게 결국 내 탓은 아닌가 하는 죄책감까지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세월의 주름 사이로 깊은 불안이 어른거렸습니다. 딸의 앞날을 걱정하면서도 혹시 내가 또 강요하는 부모가 될까 두려운 마음. 그 두 마음이 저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동창 모임 이후 며칠 동안 제 마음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보여주던 손주 사진, 사위 자랑이 자꾸 떠올라서 저도 모르게 한숨만 늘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괜히 반찬을 더 정성껏 차려 딸을 기다렸습니다. 우리 수진이 오늘은 좋아하는 잡채 해놨다. 그렇게 웃으며 맞이했지만 속으론 불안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둘이만 살아야 하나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거든요. 식탁에 마주 앉아 국을 뜨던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수진아, 혹시 요즘 만나는 사람은 없어? 딸의 손이 잠시 멈추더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엄마 또 그 얘기야? 나 괜찮아? 혼자도 잘 지내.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내려앉게 했습니다. 걱정된다고 꺼낸 말이었는데 아이는 불편한 기색만 드러냈습니다. 저는 얼른 웃으며 그렇구나, 그냥 물어본 거야 하고 넘겼지만 식사 내내 젓가락이 손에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문 닫는 소리가 들리자 눈물이 저절로 났습니다.
왜 이렇게 말 한마디 꺼내는 게 어려울까? 나는 단지 네가 외롭지 않길 바랐을 뿐인데. 며칠 뒤 또 다른 동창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영자야, 너 딸은 아직 혼자라며? 그래도 좋은 사람 만나야지. 친구의 말이 칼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래, 그렇지 하고 대답했지만 속은 쓰렸습니다. 전화를 끊고 거실에 앉아있는데 수진이가 퇴근해 들어왔습니다. 피곤한 얼굴로 가방을 내려놓는 모습을 보니 차마 또 말을 꺼낼 수 없었습니다. 대신 마음속에 억눌린 말이 소용돌이쳤습니다. 나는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른 채 부모 뜻대로 시집갔지. 그러다 남편 잃고 혼자 살며 얼마나 외로웠는지. 그 길을 내 딸도 걷게 둘 수는 없어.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혹시 내 말이 또 아이를 상처 낼까봐 입술 끝에서만 맴돌다 삼켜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딸과의 거리가 정말 멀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 마치 벽 하나가 우리 사이를 가르는 듯 했습니다. 며칠 동안 참았던 말이 결국 터져 나왔습니다. 저녁 식탁에서 딸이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방에 들어가려 하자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수진아, 이제 네 나이가 몇인데 결혼은 생각 안 해? 딸은 고개를 획 돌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왜 맨날 그 얘기만 해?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엄마가 괜히 그러는 줄 아니? 다른 집 애들은 다 가정을 꾸렸어. 나만 손주도 못 보고. 말이 끝나기도 전에 딸이 소리쳤습니다. 엄마 체면 때문에 내가 결혼해야 돼? 나는 장식품이 아니야. 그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반찬은 손도 대지 못한 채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저는 입술을 떨며 중얼거렸습니다. 엄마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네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그 말은 제 진심이었지만 딸에겐 또 하나의 짐이 되고 말았습니다. 수지는 한숨을 내쉬며 방문을 세게 닫아버렸습니다. 쾅 울리는 소리에 제 가슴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어린 시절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부모님 뜻에 따라 선을 보고 아무것도 모른 채 시집 갔던 나. 여자는 때 되면 가야지라는 말에 고개만 끄덕였던 나. 그리고 지금 저는 똑같은 말을 제 딸에게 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딸을 위해서라고 했지만 혹시 내 외로움 때문에 붙잡은 건 아닐까? 스스로를 의심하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딸과 나 사이에는 깊은 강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닿지 못한 채 벽 너머에 갇힌 사람처럼 지내고 있었습니다. 식탁에서의 싸움 이후 집 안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딸과 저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아침이면 다녀올게 한마디 없는 채 현관문이 닫혔고 저녁이면 각자 방에 틀어박혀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넘게 이어진 침묵은 저를 더욱 지치게 했습니다. 가끔 방 앞에 서서 말을 걸고 싶었지만 딸이 차갑게 돌아설까 두려워 발걸음을 돌리곤 했습니다.
거실에 혼자 앉아 있으면 제 지난날이 떠올랐습니다. 19살 때 부모님 말씀대로 선을 보고 무엇이 뭔지도 모른 채 시집을 갔던 제 모습. 그리고 마흔의 남편을 잃고 홀로 아이를 키우며 버텨왔던 세월. 그때는 그 길이 당연하다고 믿었습니다. 여자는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살아야 한다. 그 말이 제 인생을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딸은 다릅니다. 스스로 일어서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전히 제 기준으로 딸을 재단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가슴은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딸을 위해 한다는 말이 결국은 내 외로움 때문이었구나. 나는 딸의 인생을 걱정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려 한 거였어. 깨닫고 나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딸의 인생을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겠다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게 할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원하는 삶을 존중해야 한다고. 하지만 입술 끝에서 맴도는 말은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미안하다. 그 한마디가 왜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는 걸까요? 며칠 뒤 드디어 딸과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꺼낸 대화는 처음부터 삐걱거렸습니다. 수진아, 엄마가 너 걱정돼서 그랬던 거야? 제가 조심스레 말하자 딸의 눈이 번쩍였습니다. 걱정? 엄마가 원했던 건 그냥 제가 결혼해서 체면 세워주길 바란 거잖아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딸은 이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엄마, 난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아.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봤어. 그래서 난 결혼이 더 무섭다고. 괜히 시작했다가 엄마처럼 다 짊어져야 하면 어떡해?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 삶이 아이에게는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남아있었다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말했습니다. 그래도 너 혼자 외롭지 않을까봐 그게 걱정돼서. 딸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혼자라서 외로운 게 아니에요. 존중받지 못할 때가 외로운 거예요. 그 말은 제 마음 깊숙이 꽂혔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사랑을 이유로 간섭했고 걱정을 핑계로 아이를 올가맸습니다. 하지만 딸이 원하는 건 잔소리나 결혼 권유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받는 것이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수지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나도 가끔 외롭고 불안해. 하지만 억지로 누군가와 결혼해서 더 큰 상처를 만들고 싶진 않아. 엄마가 날 믿어주면 나도 잘 살아갈 수 있어. 그 순간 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너무 몰랐구나. 그날 밤 서로 등을 돌린 채 잠들었지만 서로의 마음 깊은 상처를 처음으로 드러낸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을 밤새 뒤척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딸을 위해 산다고 했지만 결국 내 외로움 때문에 아이를 올가맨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떠오르자 가슴이 답답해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용기를 내어 딸방 앞에 섰습니다. 손등에 땀이 맺히고 목이 바짝 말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수진아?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자 딸이 피곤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잘못했어. 내 인생을 엄마 뜻대로 끌어가려 한 거 미안하다. 수진의 눈이 커졌습니다. 엄마가 미안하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르고 부모님 뜻대로 시집갔어. 그리고 남편 잃고 내 하나 바라보고 살았지. 그게 나한텐 당연한 길이었는데 너까지 그렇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 순간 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저도 눈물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게 내 삶이야. 엄마는 이제 그걸 존중할 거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나도 미안해. 큰 소리 내고 엄마 마음 몰라줬어. 우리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 울음 속에는 서운함, 후회, 그리고 오랜 시간 말하지 못했던 사랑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벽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서로의 인생을 인정하는 새로운 다짐이 시작되었습니다. 서로의 눈물을 닦아낸 뒤 우리는 오랜만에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둘 흘러나왔습니다. 수진이 먼저 고백했습니다. 엄마, 사실 난 결혼을 아예 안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엄마처럼 희생만 하는 삶을 살까봐 겁났던 거예요. 그 말에 제 가슴이 저릿했습니다. 아이를 위해 평생을 바쳤지만 그것이 아이에겐 무거운 짐과 두려움으로 남아있었다니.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래, 내 마음 이제 알겠다. 엄마처럼 살지 않아도 돼. 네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수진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 사실 혼자 사는 게 가끔 외롭긴 해도 내 인생을 내가 선택했다는 게 좋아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조언도 걱정도 아닌 존중이라는 것을요. 우리는 한참 동안 서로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잃고 홀로 살아온 외로움과 두려움을 털어놓았고, 수진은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와 자신이 느끼는 불안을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며 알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너무 오랫동안 서로의 마음을 몰랐다는 것을, 그리고 서로를 향한 사랑이 때로는 짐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식탁에선 어색한 침묵 대신 따뜻한 대화가 오갔습니다. 저는 더 이상 결혼은 언제 하니라는 말을 꺼내지 않았고, 대신 오늘은 힘들진 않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수진도 전보다 더 많이 웃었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우리 모녀 사이에 다시 따뜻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모녀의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대화 끝마다 상처가 남았지만 이제는 웃음이 남았습니다. 저녁 식탁에 앉아 수진이 회사 이야기를 해주면 저는 잔소리 대신 고개를 끄덕이며 수고 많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아이의 얼굴이 환해지는 걸 보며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간섭이 아니라 응원으로 전해야 한다는 것을요. 며칠 뒤 우리는 함께 동네 공원을 걸었습니다. 가을 햇살이 낙엽 사이로 부서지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수진이 제 팔짱을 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 나 결혼 안 해도 괜찮지? 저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괜찮지. 네가 웃으며 살 수 있다면 그게 엄마의 소원이다. 순간 아이의 눈이 촉촉해졌습니다. 엄마 고마워. 나도 엄마 곁에 오래 있을게. 엄마는 혼자가 아니야. 그 말에 가슴이 벅차올라 눈물이 고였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 평생을 홀로라고 느꼈지만 사실 내 곁에는 언제나 이 아이가 있었습니다. 며칠 후 동창 모임에 나가자 또 물어왔습니다. 수진이는 아직 혼자니? 예전 같았으면 대답을 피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 혼자예요. 하지만 제 딸은 자기 삶을 아주 잘 살고 있답니다. 그 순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체면이나 비교가 아니라 아이를 있는 그대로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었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수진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참 멋있었어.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제 서로 짐이 아니라 힘이 되어 살자. 밤하늘의 별빛이 유난히 반짝였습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딸의 결혼이 제 인생의 해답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해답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는 자식을 걱정한다는 이유로 때로는 그들의 삶에 간섭하기도 하고 또 자식은 부모의 사랑을 짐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서로의 인생을 존중해주는 마음 아닐까요? 부모의 사랑은 강요가 아니라 언제나 든든히 곁에 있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힘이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에도 풀리지 않은 관계가 있다면 오늘 이 모녀처럼 먼저 용기를 내보세요. 미안하다 한마디, 고맙다 한마디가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길 바랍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웃으면서 살자 호호 인생이었습니다.